2023년이 어느덧 끝을 향해 간다. 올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가장 좋았던 일은 바로 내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 된 것이다. 나는 오랜 시간 동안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다. 자신을 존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고 인식하는 마음이 부족했다. 그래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시도를 거의 하지 않았고 몇 번의 시도들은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다. 항상 스스로 싫어하는 행동을 계속하는 자신을 질책하기 바빴고 무엇 하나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다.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나를 사랑하고 싶었고 사랑하는 나를 위해 매일 조금씩이라도 더 나아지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나를 사랑해야지만 할 수 있는 행동들을 조금씩 실천해 나가기로 마음먹었다. 나를 위해 맛있는 요리를 해서 대접하였고 혼자 먹는 식사여도 항상 예쁘게 플레이팅했다. 오랜 시간을 집에서 보내는 나를 위해 깨끗하고 정돈된 집을 선물했고 주기적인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건강도 챙겼다. 또한 내가 즐겁게 몰입할 수 있는 새로운 취미생활을 시작하기도 하였다. 이런 일들을 모두 한 번에 해낸 것은 전혀 아니며 이 모든 일들을 하자마자 즉각적으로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된 것은 더더욱 아니었다. 다만 이런 사소한 일들이 모여 내가 자신에게 친절하고 따뜻했던 기억이 되었고 그 기억들은 내 마음속에서 내가 나를 사랑한다는 점을 알 수 있는 흔적으로 남았다. 그리고 그 흔적들은 어느새 스스로를 존중하고 가치 있게 생각할 수 있게 된 가장 확실한 근거로 자리 잡았다. 사실 모든 것을 때려치고 도망치고 싶은 순간들이 분명 있었다. 하지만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순간들이 있었기에 나는 나를 바꾸고 싶었고 그 덕분에 나는 지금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 어쩌면 지금은 알 수 없는 미래의 나는 지금보다 나를 덜 사랑할 수도 있고 마음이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서 어떠한 노력도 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이 순간들을 내가 기억하는 한 외부 환경이나 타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나에 의해서 내가 가득 찬 경험을 잊지 않는 이상 나는 나를 계속 지금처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2024년에도 지금처럼 내가 나를 아끼고 사랑하기를, 그래서 모든 과정과 순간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본다.